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기는 지금 용평 리조트에 위치한 스키여행이라는 렌탈샵이에요. 이제 보통 자기 장비가 있는 분들은 리조트 바로 가는데 장비 없는 분들은 여기 와서 이제 렌탈 하셔야 돼요.
아, 그렇군요.
네.
렌탈샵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거의 한 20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가 올림픽도 여기서 열렸고 해서 굉장히 많은 인구가 왔다가도 가고 용평이 많이 더 유명해졌잖아요. 그래서 많이 방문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스키장 시즌인데 예약이 많으시겠어요?
네. 네, 지금 한참 이제 막 예약 전화 들어오고 강습 문의도 많이 오고 그래요. 저희는 렌탈만 하는 게 아니라 강습까지도 또 하고 있으니까요.
아, 연계해서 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 이제 소속되는 강사님들이 이제 대한 스키 지도자 연맹에 다 소속되어 있는 레벨 1, 레벨 2, 레벨 3 이런 선생님들이 다 계세요. 그래서 수준에 맞게 선생님 배치해가지고 강습하고 있어요.
용평 리조트는 몇 월에 오픈?
원래 11월 23일 날 오픈하려고 했는데 기상에 좀 안 맞았어요. 그래서 일주일 늦어져가지고 29일 날 했어요.
제품 소개 간략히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그럴까요? 네. 보통 이제 여기 렌탈샵에 오게 되시면 다들 스키도 필요하게 되고 옷도 필요하게 되고 이러는데 먼저 장비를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여기는 이제 안전장비, 요즘은 아직 용평 리조트는 아직까지 꼭 해야 된다는 건 없지만 그래도 요즘은 많이 합니다. 그래서 헬멧 꼭 해야 되고요. 요즘은 또 추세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아, 고글이 달려있네요.
바이저 헬멧이라고 해서 요게 편리합니다. 특히 이제 안경 끼신 분들이 아주 참 좋아하세요. 네, 편해요 이게.
네.
그렇게 해서 요거 많이 좀 하는 편이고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아이들 부츠가 이렇게 있어요. 아이들 부츠를 저희는 또 특히나 더 많이 신경 쓰는 게 아이들 집에 한 명씩밖에 없거든요. 굉장히 신경 많이 쓰기 때문에 아이들 거 좋게 많이 갖다 놨어요. 네, 그리고 네, 맞아요.
그러면 최신식으로 이번에 구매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요즘 또 핫하게 뜨는 겁니다. 스키 에이트 내지는 인라인 스키라고 얘기하는데요. 요게 요즘 아주 핫해가지고 어느 때는 물건이 모자랄 정도로 막 나가고 있어요. 강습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 이거는 쇼스키랑 좀 다른 거예요?
보통 쇼스키라 하면 우리가 아는 일반 스키는 요만하고요. 쇼스키 한 요만한 거 있어요.
네네.
예, 그건 이제 블레이드라고 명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예 짧은 요런 스키가 있는 거고.
네.
네, 근데 요게 요즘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사장님은 또 이것도 구비하고 계시고.
네.
장비는 그러면 고급 장비는 당연히 가지고 계신 거죠?
네, 맞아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아직 비닐도 안 뜯은 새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들은 이제 초보자들이 쓰기에는 약간 무겁고 버거워요. 그러니까 무조건 새 거라고 좋은 건 아닙니다. 본인한테 맞게 약간 이렇게 겉에 모습은 좀 안 좋아 보이지어도 자기한테 맞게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사장님은 렌탈할 때 그 손님들마다 다 맞게, 네, 맞춰서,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손님한테 먼저 의사를 물어보고요. 그렇게 해서 보통 손님들은 자기가 잘 탄다고 말씀들 하세요. 다 그러고 싶잖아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쪽은 아이들 스키입니다. 아이들 거는 이제 짧게 80cm서부터 이렇게 있어요. 아이들 강습할 때는 저희가 보통 저 영상에도 나오지만 이렇게 A자에서 타야 되는데 아이들 길면 A자가 겹쳐지거든요.
네.
그래서 짧게 해서 아이들은 스키 렌탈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스키 부츠도 이렇게 다 새 걸로 이렇게 좀 갖다 놨어요. 예. 그래야 좀 좋아하시고, 보드 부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계속 이렇게 막 신상이 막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laughs> 네. 아이들 것도 지금 이렇게 점프슈트라고 해가지고요. 요것도 많이들 나가는 추세예요.
네. 대여 제품 가격은 어떻게 형성돼 있을까요?
네. 보통 이제 가격이 여러 가지인데 일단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보드나 스키, 옷 이런 것들은 다 2만 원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준이 거의 2만 원이고, 이제 신상 새거 같은 건 이제 3만 원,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스키 오래 타고 자기 개인 장비 깜빡 잊고 안 가져오신 분들이 있어요. 잘 타는데 그런 사람들은 한 5만 원짜리 정도 돼요. 굉장히 비싼 거. 월드컵 모델이죠. 네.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키장을 오게 되면 장갑 필수인데 장갑을 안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장갑은 렌탈이 안 돼요. 막 냄새나고 그래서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15,000원에 저렴하게 팔고 있는 것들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방한용품, 이런 워머 같은 거, 예, 요런 거 있어야 돼요. 추울 때는. 요런 것도 다 시중보다 저희가 절대 비싸지 않게, 비싸면 요즘은 손님들 안 옵니다. 인터넷 검색 다 해보거든요.
네.
인터넷보다 절대 비싸지 않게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습료 같은 경우는 여기가 전부 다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경쟁하느냐. 잘해야죠. 강사님들 친절하게 잘해줘야 되고요. 설명도 잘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저희는 강사님들의 동영상, 그 다음에 사진 찍어서 피드백 다 해드려요. 네. 근데 강습료는 이제 저렇게 2시간 20만원, 3시간 25만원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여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면 2시간에 20만 원, 3시간에 25만 원이 이제 1대1이신 거죠?
네. 네, 네. 1대1 때, 네.
그러면은 몇 대 몇까지 가능할까요?
보통 잘 타면 뭐 여러 명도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여러 명 하는 그 강습은 강습이 아니고요. 그냥 인솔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의미 없습니다. 두 명까지가 가장 좋아요. 네, 그래야 강습 끝나고 뭔가 강사님도 해준 것 같고, 반대로 부모님 봤을 때도 우리 아이가 달라졌네.
아, 네네.
2시간 전보다 3시간 전보다 달라졌구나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보통 스키 강습은 처음 오신 분들 위주로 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타는 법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처음 오게 되면 아무것도 모릅니다. 가장 이제 그 착각들을 좀 하시고 계시는 게, 예를 들어서 1시 강습이다 그러면은 여기에 뭐 10분 전, 15분 전에 오면 되시는 줄 아세요? 안 그래요. 주차장, 용평 리조트 올라가면 주차하는데 복잡하고요. 강사님 또 컨택해야 되고요. 설명 드려야 되고 이런 시간 포함하기 때문에 강습 1시간 전에는 꼭 오셔야 돼요.
아, 그렇군요.
네. 왜냐면 처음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발 아플지 모르기 때문에 신발도 저희가 몇 번 신겨보고 일어나라, 걸어봐라 하면서 저희가 다 체크해 주거든요. 근데 리조트 자체에서도 렌탈을 할 수 있지만 거기는 사이즈만 적어내면 그냥 신발 주고 끝이에요. 누가 신겨주고 하는 거 없어요. 그래서 여기 외부 렌탈샵을 이용했던 분들은 꼭 외부로 옵니다. 장비도 더 좋고 친절하게 세팅을 해주잖아요.
네.
네.
아, 이 세팅이 중요하겠죠.
그렇지요. 여기서 세팅 잘못하면 스키장 추운데 올라가면 틀림없이 아이들 발 아프다 그래요. 발 아프면 엄마들 그 신발 들고 여기 또 다시 왔다 가야 돼요. 엄청 힘들죠.
네, 성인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체크를 잘 해줘야 돼요. 맞습니다. 네.
그냥 이뻐서 쳐다보는 건가?
수고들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수고들 했습니다. <laughs> 지금 강습 끝나고 들어오는 거예요. 오전 강습 끝나고.
사장님 20년 정도 장사 여기 앞에서 하셨는데 렌탈샵 용평 스키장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네. 네.
다른 스키장이랑 좀 다른 차별점?
있어요. 있어요. 꼭 있어요. 진짜 있는 게, 용평 리조트가 일단은 슬로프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도 많이 분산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기 좋아하는 코스, 용평의 레인보우 파라다이스라는 코스가 있어요. 거의 한 6km 가까이 되거든요. 6km면은 이거 굉장히 긴 겁니다. 그 산 정상까지 곤도라 타고 올라가서 내려오면 아주 좋은 코스입니다. 거기다 만약에 눈까지 왔다 이러면 사진 찍기 너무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겠다. <gasps>
그리고 콘도도 보면 바로 슬로프 옆에 콘도들이 잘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콘도에서 나와서 바로 스키 탈 수 있는 이런 것들 아주 좋죠.
음.
예.
네.
그리고 용평은 주차장이 굉장히 넓어요. 단 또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게 넓기 때문에 멀 수도 있어요.
멀다.
근데 타 스키장은 아예 주차장이 너무 모자라서 난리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용평은 그렇진 않습니다.
음.
주차하기도 좋아요. 그리고 전기차 충전소도 되게 많아요, 용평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뷰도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용평 리조트 올라가가지고 곤도라 타고 올라가시면 동해바다도 보이고요. 날씨 좋은 날은 하이원 스키장도 보이고요. 휘인스파크 보이고 이래요.
<gasps> 오.
정상에서 다 볼 수가 있어요. 멋있죠. 그리고 용평에서 그 스카이워크라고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유리가 깔린 데를 이렇게 걸어가면서 전망 볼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좋아요.
아, 그리고 정상에도 그런 게 있나요?
멋있습니다. 정상에 있어요. 네네.
그렇군요.
모두 용평 리조트로 놀러 오세요.